오늘에 올려드릴 매물은 맑은 아, 계곡물이 접한 아, 산을 소개해드리는데요. 이 계곡은 마르지 않는 아, 그러한 계곡입니다. 이 산의 경계는 아, 지금 앞에 보이는 아, 여기서부터 도로 따라서 쭉 내려가는데요. 그러니까 여기에 맑은 계곡 앞에 보면은 아, 다리가 있습니다. 이 다리로 인해서 직선거리로 쭉 나가서 어, 여기서부터 경계가 시작되는데요. 이 산은 아, 계획관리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으로 인해서 구천백사십오 평입니다. 이 도로는 아, 버스도 어, 다니는 아, 도로인데요. 시내버스가 들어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인터넷, 전기 아, 전부 어, 들어와 있는데요. 도로를 따라서 쭉 내려가 보지만 개발 및 다용도 부지 임야로서 어, 상당히 가치가 있는 아, 그런 산입니다. 자, 포장도로로서 보시는 바와 같이 야산인데요. 내산 바로 앞에는 아, 운동할 수 있는, 아, 힐링을 할 수 있는 아, 공원이 또 있습니다. 자, 소나무가 아, 쭉쭉 빵빵 아, 이렇게, 그리고 시원한 아, 정자도 어, 갖춰져 있는데요. 제가 이제 경계 따라서 쭉 내려가면서 넓은 아, 포장도로에 예, 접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주변도 온통 아, 산이라서 아주 조용한 아, 곳인데요. 아, 군데군데 전원주택들이 이렇게 군데군데 있고, 특히 이 산에 에, 가장 아, 좋은 점은 아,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데요. 아, 새말 인터체인지, 이 새말 인터체인지에서 오 분 거리입니다. 오 분 거리에 예, 접해져 있어서 굉장히 접근성이 좋은데요. 아, 그래서 이제 전원 생활을 하다 보면은 눈, 비, 자연 피해가 전혀 없는 아, 그런 곳입니다. 아, 버스가 다니는 아, 도로이기 때문에 제설 작업도 잘 되는 곳으로서 도로도 자동차가 두 대 정도는 넉넉히 비켜갈 만한 아, 그런 곳입니다. 자, 산을 보니까 이쪽에는 자연 암벽, 자연 돌이 큰 게 하나가 있는데요. 돌 위에는 아, 소나무가, 아, 적송 소나무가 이렇게 쭉쭉 빵빵 돌 틈 사이로 어, 피어 있는데요. 특히 이 도로 밑에는 아, 상수도, 어, 상수도도 어, 묻혀 있는 아, 그런 곳입니다. 이 산의 용도로는 개발 및 다용도 부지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는 아, 그런 산인데요. 요즘은 이제 산을 찾으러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여러 가지로 접근성이 편리하고 다용도 부지로 쓰실 분들한테는 아주 잘 어울리는 아, 그런 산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산의 경계는 약 아, 여기까지인데요. 자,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아, 강원도 횡성군 우천면 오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 아, 농림지역 아, 이렇게 포함해서 아, 구천백사십오 평인데요. 매매대금은 아, 삼억 칠천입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